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수박 한 통에 얼마예요? 15,000원 정도 하나요?
요즘 수박이 금값이요.
그래서 얼만데요?
아니, 수박이 금값이라니까. 수박 1kg에 금 1kg야.
수박 먹는 유형. 수박 사왔어.
왜 사옴?
지난번에 수박 먹자고 했잖아.
집에 10통 있는데.
아, 내 기억력.
아, 마트에서 10,000원으로 세일해서 샀네.
뭐?
누구인가?
일단 먹자. 아! 방아, 잠깐만. 내 최애 벽과사전 젖었어.
봉숭아 아니고 벽과사전 물들이기.
아유, 내가 수박 먹는 법 알려줄게. 자, 이렇게 자른 걸 한 입에.
근데 씨는 어디 갔어? 나도 해야지. 아유, 그렇게 뭐하는 것이야? 난 시원하게 수박 아이스크림 만들어 먹어야지. 시원하게 해줘.
이응이응 알겠음. 오, 시원해진다. 얼어붙어라. 얼렸는데?
응? 아이스크림 아니었나? 먹어봐야지. 응? 아, 내 이빨! 에헤.